네이버 플러스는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어, 어느 교회에서 하나의 부서 사회봉사단체로 이렇게 출발을 했습니다. 그 목적은 우리 가정에 대한 사랑을 넘어서 이웃에 소외되고 참, 어, 살기 힘든 분들을 섬기고 또 같이 생활함으로써 이분들이 위안을 받고 사회에서 낙후되지 않는 그런 목적을 위해서 저희가 세워진 단체입니다. 그러다가 이천칠 년도에 법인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독립법인이고 교회하고는 별개로. 그리고 봉사는 계속하다가 이천십이 년도에 저희가 교회를 넘어서 또 우리 이웃들을 더 섬기려면은 아무래도 한인 커뮤니티가 좀 활발한 지역으로 옮기는 것이, 어, 저희 목적을 위해서 맞는 얘기다 해서 이천십이 년도에 현재 사무실이 있는 팰리세이드 파크 브로드 애비뉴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지금 그때에 비해서 여러 가지 처음에 설립할 때부터, 어, 세웠던 부분도, 어, 확장이 됐지만 또 여러 가지 또 다양한 그런, 어, 봉사가, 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교회에서 출범하셨다고 하셨는데 사실 교회에서 이제 밖에서 볼 때는 이렇게 교회 내에 어떤 그런 사역을 하거나 또는 선교 활동 이런 위주로 많이들 하시는데 이렇게 지역 사회로 나오시기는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물론입니다.
네.
예. 그 사실 저희가 교회 다니시는 분들 다 뭐 본인들이나 외부에서 볼 때, 어, 교회 떠나서 봉사하는 데는 해외 선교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해외 선교도 중요합니다. 물론 하는데 국내에 우리 이웃들이 얼마나 힘들게 살고 계시는지 거기에는 오히려 무관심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해외 선교에 대한 실적을 먼저 카운트를 하기 때문에, 어, 이웃 섬기면은 소홀한 면이 많습니다. 그렇죠?
실제로 이렇게 그런 지역사회 이웃을 이렇게 찾아보시니까 어떠세요?
예.
어려운 분들이 많죠?
예, 저희가 생각 못했던 것을 많이, 예, 보고 만나게 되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아시다시피 이민을 처음부터 참 신분 문제 없이 영주권을 받아서 오시는 분들이 많지만 의외로 많은 분들이 현지에 방문했다가 눌러앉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문제, 그런 분들에게는 그 서류상의 미비 문제가 따르는 게 많습니다. 소위 참, 어, 부르기도 힘든 그 불법 체류라는 걸 하게 되죠. 그때부터는 혜택을 못 받습니다. 정부에서 받는 합법 체류 신분 가진 분들하고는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참 힘들고 어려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거기에다가 어, 여기에서 이혼을 해가지고 혼자 사시는 분, 그 서류 문제뿐만 아니라 또 자녀가 안 계시는데 아, 연세 들어서 그 병을 얻거나 그 아파서 고생하시는 분들, 어, 이런 분들 어, 돌봐줄 정부도 없고 사회단체도 드뭅니다. 특히 한인 커뮤니티에서는 과거에는, 요즘 많이 생겼습니다만 어, 이런 봉사기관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이민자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우리 주 부대표님이 이민을 어떻게 오셨나도 궁금해져요.
네.
개인적인 언제 어떻게 오셨나요?
네, 저는 어, 칠십팔 년도 이월 달에 어, 어느 상사의 주재원으로 뉴욕에 파송되어서 왔습니다.
아, 네.
네.
그리고 나서는 계속 계셨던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물론 이제 와서 삼 년 근무하고 나서 어, 제가 현지에서 눌러앉고 어, 또 사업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어, 한국에는 한 십 년 뒤에 첫 번 방문이 됐습니다.
네. 그때 뭐 주재원으로 파송됐다고 하셨는데 그 계셨던 몸담았던 회사에서는 별로 좋지 않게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럴 수밖에 없죠.
네.
예, 보낸 목적이 어, 귀국하면은 그 해외에서 현장에서 취득한 여러 가지 마케팅 전략이랄지 현지 사정을 본사에 와서 리턴을 해라, 그런 목적이 있었겠죠.
네.
물론입니다. 그 뭐, 그, 그러다 보니까는 그 당시에는, 요즘은 아닙니다만, 그 현지에서 어, 눌러앉게 된 주재원들에 대해서 페널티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동안 재형저축이랄지 또 뭐 가족 파송하는 데 들어가는 여러 가지 경비 문제랄지 그 배상을 했었죠.
네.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
네. 칠십팔 년이라고 말씀하시니까 사실 그때는 해외여행이 자유화된 시절도 아니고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때 뭐 공항에 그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이민 초창기 말씀들 들어보면은 공항에 누가 마중을 나오는 거에 따라 자기의 이민 인생이 바뀐다. 뭐 그런 경험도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 지금 그런 얘기를 하면은 좀 생소하고 뭐 그렇게까지 그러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 당시에는 이제 그런 일이 종종 있었습니다. 제 경우에도 어 제가 미국에 상사 주재원으로 간다고 하니까 공항에 저 학교, 국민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 동창들까지 또 친가, 외가, 또 친척들까지 다 한 사십 명이 배웅한다고 나와서 사진을 찍은 적이 있습니다.
네, 대단한 것 같습니다. 사실 그 당시와 지금의 한국의 어떤 수준들이 대단히 성장하지 않았습니까?
네. 예.
그런 역할을 하신 이민 일 세라고 보이는데요. 어떠세요? 상전벽해처럼 바뀐 이민자 사회가.
예, 그 한마디로 어, 뿌듯하죠. 어, 사실 보면은 그 당시하고는 정말 어, 많이 다르고 위상도 올라갔고, 전에는 한국이라면은 어디에 붙었는지도 모르는 외국 사람들, 현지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무시당하고 뭐 어, another Chinese인 줄 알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때는 뭐 Korean 해봐야 안 통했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한인 사회도 많이 성장을 했고 또 이렇게 베푸는 단체도 일정 있는데 거의 선구자 역할을 해오신 것 같아요.
네.
또 그리고 다양한 지역적으로 소외된 사람들을 이렇게 도와주는 다양한 단체가 있는데 네이버 플러스만의 어떤 그 특별함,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봉사의 어떤 큰 의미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뭐 참 어, 다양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 드렸는데 어, 요즘이야 그 저희가 하는 그 사회복지 서비스, 그 중에서 상담을 통한 그런 복지 서비스가 일반화되어 있고, 많은 단체들이 역시 비슷한 사역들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더욱 그런 단체가 어, 몇 개 또 생겼고요. 좋은 현상입니다, 사실은. 그런데 이제 저희가 특별히 어, 좀 역사가 됐고 어, 어떻게 보면 다양화된 사역을 잠깐 말씀드리면은 어, 사회복지 서비스는 어, 정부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건강보험, 예를 들어서 어, 뉴저지 Family Care랄지 Obama care랄지 또 저소득자를 위한 여러 가지 프로그램 내지는 처방약에 대한 혜택, 할인 프로그램, 노인을 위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개발되고 발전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당시만 해도 많이 그런 게 약했습니다. 특히 한인들은 어, 그런 걸 있어도 못 찾아 먹고 하던 시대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상당히 이제 어, 다른 단체들도 그런 운동을 많이 벌리고 계몽을 해서 많이들 혜택을 받고 있죠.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좀 다른 단체하고 구분된다 하는 사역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저희는 그 hospice respite 그런 어, 사역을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은 호스피스라는 걸 짐작하시겠지만 병원에서 예를 들어서 말기암이랄지 사망 선고 받은 분들이 어, 돌아가시기 전에 그 섬기는 요양기관에도 그런 게 합법적으로 돼 있는 분들은 많이 혜택을 받습니다만, 여기서 불법 소위 말하는 서류 신분이 안 되신 분들은 갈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어, 병원에 소개해서 어, 치료 내지는 어, 혜택을 받게 해드리고, 또 돌아가시기 전에 각각 거소, 처소를 마련해드리는 것도 저희가 자체적으로 하는 거에는 뭐 너무 큰 재정 부담이기 때문에 소개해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게 호스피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싱글 어, 부모 돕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거는 주로 여자분들, 여성분들인데 어, 어린 자녀를 데리고 있어서 참 생계에 대한 책임, 또 아이 돌보는 데 대한 책임을 질라 보니까 정말 어려운, 예, 뭐 나가서 일을 해봐야 babysitting 비도 안 나오니까 그 뭐 그것도 못하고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뭐 보통 그러죠. 그러면은 뭐 정부에다가 뭐 apply 해가지고 혜택을 받으면 되지 않냐. 그런 형편이 안 되는 분들이 또 많아요. 아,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 서류 신분 문제 그런 것들이 안 갖춰져 가지고 길이 없습니다. 그런 분들은 저희 눈에는 잘 띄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될 수 있는 대로 숨으려고 사람들 눈에 띄지 창피하다고 생각해서 하는데, 그분들을 저희가 찾아서 에, 참 위로해드리고 또 불편한 걸 전적으로 서포트는 못하지만 일부분이라도 저희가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자에 보면 사람 인자가 있는데 그게 두 사람이 기대고 있는 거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이버 플러스가 바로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뭐 부족하지만 일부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이제 처음으로 또 돌아가서 교회에서 이제 이런 활동들이 처음에 시작됐고 밖으로 나오셨는데 교회에 있는 사람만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라고 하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에, 맞는 얘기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재정 문제를 어, 부담을 했고, 과거에는 더 많은 비중을, 그리고 뭐 교회에서 우선 교인들 대상으로 해야지, 봉사를 해야지, 뭐 교인들은 나 몰라라 하는 거냐, 바깥에 나가서 봉사하면 그게 다냐. 근데 아시다시피 그 선교의 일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는 보면은 어, 국내 선교의 일종인데요. 저희가 해외로 안 가더라도 세계 각국에서 특히 뉴욕, 뉴저지 일원에는 많은 다양한 민족들이 모여 삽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도 선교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런 차원에서 저희도 역시 한국인 어, 커뮤니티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만 또 아닌 어, 히스패닉이랄지 또 다른 민족들에 대한 봉사도 펼치고 있습니다.
음, 그 교회 밖에 있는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도와주는 숫자가 훨씬 더 많은가 봐요.
네, 저희 지금 보면은 한 팔, 구십 퍼센트가 아, 저희 교인이 아닌 분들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대상이.
네. 이렇게 어려움에 처했지만 아까 말씀하셨지만 숨어 계시고 나오기 어렵고 이런 분들이 이제 이런 방송을 보시고 또 도움을 요청할 수 있다면 어떤 식으로 또 접근을 하면 좋을까요?
예, 어, 저희가 아직 크게 홍보가 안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저희가 전화번호를 드릴 테니까 아, 그 번호를 연락을 하시면은 항상 저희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화번호는 이오일 사육일 제로 나인 제로 나인 네이버 플러스입니다. 또 하나 어, 중요한 사역이 있습니다. 어, 다른 기관에서는 아직 적극적으로 어, involve 안 되고 있는 사역인데요. 독거노인, 그러니까 어, elder single parent, 어, single person 프로젝트라고 있습니다. 독거노인, 혼자 사시는 분 육십오 세 이상, 뭐 육십오 세가 아니래도 육십 세 이상 되시는 분들 여러 가지 이유로 그렇게 계시는데 그분들 중에서 특히 신분이 안 되시는 분들, 또 정부의 혜택을 못 받을 그런 입장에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사유로 신분이 되더라도 그런 분들을 저희가 어, 적극적으로 돕는데요. 어, 한 달에 어, 쿠폰, 식, 식재료를 구입할 수 있는 쿠폰 어, 백 불씩을 사서 드리고 있고요. 그 지금까지는 한 이십오 가정 정도를 어, 계속해서 support를 했는데 어, 금년 이후에는 좀 더 확장해서 삼십오 내지 오십 가정 정도 목표로 열심히 봉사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좋은 일이십니다. 한 달에 백 불, 어, 적지 않은 돈인 것 같아요.
어, 현재는 한 이천오백 불 정도 어, 저희가 자금이 필요하고요. 이제 확장하면 오천 불 정도 그 프로젝트만을 위해서는 필요합니다. 다른 사역 말고.
네.
네.
근데 매년 이제 새해를 맞이하면은 이렇게 새로운 포부들을 개인적으로나 또 어떤 이런 단체나 이렇게 갖게 되는데요.
네. 네. 네.
이천이십삼 년을 맞아서 네이버 플러스가 가진 특별한 어떤 포부랄까요?
네. 예, 예, 예.
계획이랄까요? 네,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희가 그 다른 단체에서 하는 많은 사역들 외에 어, 특별히 어, 저희가 금년에 계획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물론 그동안에 준비는 해왔습니다만은 IT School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어, 그냥 그 기본적인 인터넷이랄지 뭐 컴퓨터 상식이 아니고 이건 전문가들을 위한 상당히 고급 어, 분야를 저희가 트레이닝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일주일에 한 번씩 해서 시작하면은 어, 팔 주 정도 예, 끝나는 프로그램들인데 그건 아예 뭐 사회에서 직장에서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와서 어, 이렇게 교육을 하고 그 클래스에 참여를 하면은 어, 시험 봐서 라이센스를 받는데 도움이 될 만한 그런 프로그램들이고 주로 젊은 층들 위해서 일 년에 한 여섯 개 정도 클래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도 그러, 그걸 더 확대해 나갈.
예, 바로 시작합니다. 다음 달부터. 그래서, 어, 오시면은 어, 뭐 컴퓨터 계통에 한번 어, 뭔가 기술 습득을 하고 싶다 하실 분들은 오시면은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가 참 어느 정도 몇 해 정도 됐습니다만 그 청소년들을 위한 봉사할 하나의 플랫폼으로서 예, 저희 각종 사역을 지금 한 어, 여덟 가지 정도를 어, 하고 있는데 거기에 와서 직접 참여하고 또 어, 청소년들을 위한 그런 사역에 재정적으로 서포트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고자 하고요. 청소년 사역 중에 하나는 그 청소년들이 그 자발적으로 지역 이런 커뮤니티 봉사에 조인할 수 있는 기회, 또 하나는 그런 기회를 통해서 어, 대통령이 주는 어, Volunteer Service Award라는 게 있습니다. 어, 실제로 Presidential signature가 들어가 있는 일정 어, 시간을 채우면은 금, 은, 동 해가지고 그런 상을 수여를 하고 있습니다. Certificate이죠. 그러면 그런 상들은 본인에 대한 하나의 그 사회봉사 참여에 대한 어, 징표이기도 되고 또 그것이 학교 입학이랄지 아니면은 직장 가는데 내가 사회를 위해서 이런 봉사를 했습니다. 이런 좋은 어, 증서가 되겠습니다.
끝으로 시청자분들께 뭐 네이버 플러스에 관련해서 많이 관심과 협조 같은 걸 바란다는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하는 사역에 어, 찬성을 하시고 어, 어, 같이 동참을 하고 싶으시면은 어, 저희 전화번호 어, 다시 한번 이공일 사육일 공구공구 전화 주시고 네이버 플러스 찾으시면 되고요. 또 어, 실제로 후원을 하고 싶은 분들, 어, 뭐 몸으로 가서 봉사하는 것은 힘들고 어, 재정적인 지원을 하셔도 똑같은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분들한테는 저희가 후원하는 그 후원이사 수락서라는 게 있습니다. 그 예를 들어서 일 년에 오백 불이랄지 아니면 한 달에 뭐 몇십 불이랄지 해서, 어, 천 불 이상, 어, 후원을 하시는 분한테는 저희가 저희 특별한 프로그램, 예를 들어서 갈라랄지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아니면은 뭐 저희 그 연말에 모임이랄지 이런 데, 에, 초청을 해서 저희 그 사역을 소개하고 또, 어, 재정보고도 드리고 이렇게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새해 인사드립니다. 아, 코로나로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잠잠해지고 있는 시기인데요. 어, 그래도 아직도, 어, 주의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또, 어, 금년 한 해가, 어, 정말 복된 축복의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어, 마음속에 여러 가지 근심 걱정, 어, 뒤로 밀어놓고 정초에는 참 금년을 새로운 한 해로 아주 큰 축복을 받는 한 해가 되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